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사기꾼 그 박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원래 사기꾼 박제 영상을 진짜 몇 개월간 안 만들었거든요. 그 제가 구독자 천 명 이하 아니면 그 정도쯤에 사기꾼 영상 몇 개를 만들었어요. 제보를 받아가지고. 근데 이번에 되게 특이한 경우라서 제가 그거 원래 안 하다가 이번에 다시 하게 됐습니다. 이, 사, 이 사람이 일단 사기꾼이고요. 원래는 이 아바타가 아니었고 원래는 병아리 아바타였는데 사기를 치고 나가서 급하게 예, 베이컨으로 바꾸더라고요. 네. 일단 이 아이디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 천 로벅스를 드려야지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ERTERTMMM, 네, 이 사람 사기꾼입니다. 그리고 제가 알아본 바로 이 사람 사기 진짜 많이 치고 다녔어요. 네, 엄청나게 많이 치고 다니더라고요. 네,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실방의 기록 다 남는데 일단 친구 열두 명밖에 없어요. 네, 왜 그런지 모르겠고. 그리고 친구들이 꽤, 꽤 있는데 특이한 점이 몇 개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사람 있잖아요. 그 글씨가 파란색으로 됐죠. 이 사람하고 되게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제가 그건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사람이 본계일 수도 있고 친한 사람일 수도 있고 케이에이치브이오랑, 네. 그리고 그룹을 되게 많이 가입을 했어요. 이렇게 그룹을 많이 가입했다는 얘기는 이게 지금 본계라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게임을 많이 플레이했다? 근데 부계다? 예, 근데 그럴 리가 없죠. 네, 특히 여기 보면 favorite도 되게 많아요. 제가 아까 보니까 열 개가 넘더라고요. 포함해서 최근에 나온 월드 제로 이런 게임들 이제 하고 있고요. 플레이어 배지 개수를 제가 봤는데 삼백삼십사 개예요. 그러니까 이게 본계정이라는 증거죠. 만든 날짜는 올해 사월인데 이렇게 올해 사월. 그래도 꽤 많이 플레이를 했습니다. 최근에 꽤 많이 플레이를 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이 계정이 제가 보기엔 부계정 같아요. 근데 부계정인데 특이하게 본계정이랑은 원래 친구가 돼 있었거든요. 사기치자마자 급하게 끊더라고요. 네, 얘랑. 얘를 뭔가 보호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었나 봐요. 네. 그리고 지금 왜 밀접하냐면은 이 부계랑 이 케이에이치브이오 이 사람이랑 지금 친구가 맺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 다 서로 친구 맺은 애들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다 친구일 수도 있고 뭐 부계일 수도 있고, 얘는, 왜냐면 얘는 이름도 비슷하죠. 네, 친한 친구일 수도 있고, 네, 다 관련이 있고 얘가 제일 관련이 많아요. 얘도 박제라는 거. 얘는 이제 팔월 이일에 만들었는데 그 본계보다는 좀 늦게 만들었죠. 이것도 사기치면서 네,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부계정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름이 비슷하죠. 네, 엠엠엠 해가지고 이름이 비슷한 애들이 몇 명이 있어요. 이거 다 부계정 만들고 사기치고 다니네요. 네. 그리고 얘 사전에 알아봤는데 사기를 엄청나게 쳤어요. 진짜 계속 치고 다니는 사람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까지 와서 실방까지 와서 유튜버한테 실, 그, 했죠. 네. 이거 부계정이고요. 이거 부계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그 빨간 얼굴 있잖아요. 왜 관련이 많냐고 했냐면은 이 팔로잉을 누르면은 이 부계정이 이 부계정이 이 빨간 얼굴, 예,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관련이 있다는 뜻이죠. 네. 근데 이게 이 부계정 얘만, 얘뿐만 아니에요. 그 이름이 지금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부계정이고, 그러니까 뒤에 일을 붙인 게 많아요. 숫자를 붙인 게 많아요. 일, 예, 이고, 예, 삼이고, 사고, 오고, 이거 다 지금 부계정이죠. 그리고 팔로잉 누르면 전부 그 빨간, 빨간 얼굴이에요. 빨간 얼굴. 네, 케이에이치브이오 또 나왔죠. 네. 팔로잉 누르면은, 예, 또 케이에이치브이오 나왔죠. 이거, 이건 다 그거예요. 부계정들로 사기를 치고, 얘로 뭐 옮겼거나 아니면 뭐 친구랑 같이 사기를 쳤거나 뭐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부계정이 되게 많아요. 사기꾼들 특징이 그거죠. 부계정 만들고 사기치고 부계정 안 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한 케이에이치브이오, 네, 그 문제의 계정이죠. 지금 이 문제의 계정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리고 이, 여기 써놓은 거 보면은 마주, 마주 때문에 마저주 걸림이라고 써있죠. 네, 벌써 인성이 벌써 드러나고 있어요. 네. 친구 열 명인데 팔로워가 열한 명이에요. 말이 안 되죠? 친구 이백 명이라도 팔로워 열 명 넘기 힘들어요. 근데 열한 명이에요. 볼까요? 네. ERTERTMMMM 이거 되게 많죠. 부계정 하나, 둘, 셋, 넷 다 돼 있죠. 네. 그러니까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이거랑 분명히 관련이 있습니다. 이 사람. 네. 네. 그리고 이 ERTMMM이랑, 네, 이 사람도 친구, 이 사람 아까 그 급하게 지웠던 이 엠 다섯 개짜리 얘하고도 지금 다 친구가 돼 있어요. 얘는 지금 뭔가 설, 여기 지금 게임 많이 하죠. 이 사람은 이제 빼박이에요. 이 사람 이제 그거 제가 박제시킬 거고요. 만약에 이 사람이 그 이 사기꾼 친구라면은 사기꾼한테 따지세요. 사기꾼이 사기 쳐가지고 지금 이 지경까지 왔으니까. 네. 이 사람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부터 꽤 오래 했죠. 일 년 넘게 했어요, 게임. 네. 이 두 사람, 이 문제의 두 사람과 그 친구가 돼 있는 유저들이고요. 친구, 그냥, 그냥 친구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보면은 친구 일곱 명밖에 없는데 여기 있죠? 예, 이 문제의 친구, 여기 사기꾼, 요, 요 사람하고도 친구가 돼 있고요. 이 사람은 또 다음에 나옵니다. 여기 나오죠? 이 사람 친구 세 명인데, 친구 세 명, 이거, 이거. 이 사람도 불쌍한 거야. 사기꾼이 친구인 거지. 예, 이 사람 불쌍하고, 이 사람, 이 사람은 부계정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사기꾼이 친구예요. 네. 유튜버, 유튜버한테 사기친 사기꾼. 천 로벅스 써가지고 닉네임 변경할 수 있어요. 근데 변경을, 아이디를 변경을 해도 제가 다 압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숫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숫자가. 그럼 이거 그거예요. 이거, 이건 일 년 번호거든요. 유저 일 년 번호. 그래서 유저가 천 로벅스를 써서 이 닉네임을 변경해도 이 일 년 번호는 변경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네, 아무리 닉네임을 바꿔도, 아무리 닉네임을 바꿔도 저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닉네임을 바꿨는지. 그래서 영구 박제한 영상에 이름 바꿔도 계속 업데이트 할 겁니다. 저는. 네.
이 사람들 뭐 다 바꿔요. 네, 닉네임 바꿔도 돼. 바꿔도 되는데 나는 다시 업데이트 할 거야, 내 영상에다가. 일단은 가져간 아이템은 세척기 열 개, 용광로 열다섯 개, 자판기 삼십 개, 돈 천만 원이에요. 제가 자막으로도 내보낼게요. 어마어마하게 뜯어갔죠. 네, 빌드 달라고 해가지고 빌어, 빌고 빌어가지고 제가 도배를 하더라고, 이 사람이. 빌드 달라고 아일랜드에서. 그래서 빌드를 줬더니 예, 이렇게 다 가져갔어요. 네. 일단은 아일랜드 들어가서 한번 상태를 보겠습니다. 네. 네, 그 오늘 이제 실방하고 나서 아직 제가 정리를 안 했는데, 일단은 뭘 훔쳐갔냐면은 그 이쪽에, 이쪽에 자판기가 원래 쫙 있었어요. 근데 이 다섯 개를 가져갔어요. 일단은 급하게 가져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제일 많이 캐간 게 뭐냐면은 이 뒤에 그 플레이어님이라고 제 거 실방 많이 오시는 분, 되게 자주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여기다 세척기랑 용광로를 되게 많이 다, 많이 설치했습니다. 일단은 제 거 원래 세척기 용광로 세 개씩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용광로 세척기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설치를 해놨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네, 용광로 이렇게 있는데 여기 원래 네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용광로 네 개. 이거를 다 가져갔어요. 네. 용광 세척기 열 개, 용광로 열다섯 개, 자판기 삼십 개, 돈 천만 원, 네, 가져갔어요. 돈은 이제 저 자판기에 있던 돈이죠. 아, 그리고 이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방 영상을 다운로드를 받았거든요. 네, 그거 한번 영상 다운로드 해서 그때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영상인데요. 그 제가 오늘 했던 시월 이십오일 날 했던 생방 영상입니다. 네, 정신 진짜 하나도 없죠. 그 제가 그 에이스 플레이어 이분한테는 빌드를 드렸어요, 처음으로. 그랬더니 이제 플레이어님이 되게 가-, 고맙게도 되게 많은 용광로와 세척기를 이렇게 그 설치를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되게 많았죠. 네, 정말 많았습니다. 여기 지금 기억해 주세요. 이 자판기 스토어 앞에 이런 식으로 용광로와 세척기가 되게 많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지금 화면에 보이죠? 웃긴 게 사기꾼이 브이아이피 게임 패스를 샀어요. ERTERTMMM 이 사람인데 브이아이피예요. 네. 게임 패스를 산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빼도 박도 못하게 본계정이에요, 본계정. 누가 부계정에 브이아이피를 사겠어. 로벅스 이거 이백, 이백 로벅스 넘게 드는 건데. 지금 계속 조르죠? 루나 아빠님 신검 드릴 테니까 친주 주세요. 아니면 빌드라도 구독, 좋아요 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네, 이런 식으로 빌드를 이제 한 분 한 분 드리기 시작했어요.
주시는
그 한번 빌드 하는 거 테스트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다음 생방 때부터 빌드 오늘 해주겠다 해가지고 빌드를 이 식으로 한 분 한 분 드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오, 그죠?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 네, 엔터 엠엠엠한테 제가 이미 빌드를 줬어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미 털기 시작을 했을 거예요. 제가 이 사람한테 빌드를 준 총 시간이 이 분 좀 약간 넘거든요. 지금 여기 서 있는데 오십칠 분 삼십삼 초쯤에 누가 킨다고, 캔다고 지금 제보를 했어요. 한 명이. 지금 글씨가 약간 깨져서 안 보이는데 에스케이유 이분이 저한테 제보를 했어요. 누나 아빠님 누가 뭐 캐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캐기, 캐는 거를 발견하기 시작한 거죠, 유저들이, 제 구독자분들이. 네. 그 캐고 있는 놈이 아까 그 놈이에요. 당장 빌드 거예요. 누가 템 훔쳐가요. 지금 이렇게 플레이어님이 아까 그 설치하신 분이거든요. 지금 누가 툼, 템 훔쳐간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급하게 빌드를 다 껐어요. 네. 네, 마지막에 이 사기꾼, 이 사기꾼의 빌드를 결국 껐어요. 이때 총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받자마자 바로 캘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에, 네, 남겼죠. 남이사, 어쩔, 꿀 개 빨았네, 뭐 이런 뜻일 거예요. 꿀 개 빨았네, 티티. 이제 다 털었고 튄 거죠. 네. 빼박이죠, 빼박. 완전 빼박. 이거는 이제 박제감이죠. 네, 실제 이름이 민준이라는데 진짜 불쌍하네요. 네, 인생을 이렇게 살아요. 네. 유튜버의 실방에 와가지고 유튜버의 아이템들을 털어갔어요. 네, 엄청나게 털어갔어요. 그것도. 일단 이제는 이 사기꾼에 대한 심리를 얘기를 해볼게요. 이 사람 이제 사기치자마자, 네, 병아리였는데, 병아리였는데 베이컨으로 바꿨죠. 기본으로 바꿨어요. 네. 이 사람 본계인데 사기를 치고 나서 이제 뒷수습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한 것 같고요. 급하게 친구였던 이 부계정, 친구로 돼 있던 부계정을 친구를 끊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쫄리는 거야. 쫄리고 지금 이게 이런 식으로 내가 영상을 만들 거라고까지 생각을 못 한 거겠지. 근데 그렇진 않지. 내가 예전에는 이거 박제하는 거 전문이었는데, 컨테, 컨텐츠 전문이었는데, 네, 딱 걸렸어요, 당신. 네, 당신은 아마 아일랜드 부섭도 산, 그, 게임 패스도 샀는데, 그거 다 버려야 될 거예요. 네. 이제 어딜 가나 당신은, 네, 사기꾼이라는 게 낙인이 찍힐 겁니다. 사람들 다 알 거예요. 네. 이게 소문이 금방 퍼지더라고. 내가 구독자 천 명일 때도 영상 만들어서 올리면은 사람들이 다 아는데, 지금 내가 오천 명인데 순식간에 순식간 퍼지는 거. 사람들도 그런 거 정보는 되게 금방 퍼, 퍼 나르더라고요. 네. 당신은 이제 끝났어. 계정 버려야 돼. 부계정 포함해서 이것도 버려야 되고, 이것도 버려야 되고, 또 어디냐. 이 사람, 이 사람, 이게 본, 본계정인지 뭐 친구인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도 이제 큰일 났어요. 네. 영구박제 당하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이 사람이 그냥 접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했지만 이 사람이 사기를 엄청 치고 다녀가지고 이 사람에 대한 댓글도 많이 달리고, 이 사람이 접어야 로블록스 유저들, 그리고 이 사람 때문에 피해보, 피해본 그 로블록스 유저들이 안 접게 돼요. 이 사람 하나 접어야 열 명, 백 명이 네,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당신이 훔친 네, 세척기 열 개, 용광로 열다섯 개, 자판기 삼십 개, 돈 천만 원 네, 가져가세요. 그리고 당신은 이제 영구 박제입니다. 네. 뭐 나중에 뭐 죄송해요 뭐 이런 거 하거나 협박해도 뭐 상관없어요. 네. 네, 일단은 한 달 동안은 제가 메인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이분. 네, 여러분들도 한번 조심하세요. 수시로 사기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